마실 거는 뭐 드릴까요? 라고 하길래 그 앞에 보니까 와인이 있어 보이더라고요. 그 와인 하나 달라고 했습니다. 그 사람은 제가 뭐 미성년자인지 뭔지 잘 모르잖아요. 제가 그때도 얼굴이 노안이었기 때문에 한국 드라마 보니까 부자들은 와인을 먹더라고요. 그래서 와인 주더라고요. 와인을 마셨는데 맛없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북한에서 온 리얼다비입니다. 오늘은 탈북 스토리, 북한 스토리 모두 끝나고 이젠 드디어 남한에서 정착을 하는 삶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앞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살아가기 전 절차를 걸쳐야 되는데요. 대한민국 국민이 되기 전 걸쳐야 하는 그 상황에 대해서 이번 영상에서 다루고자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되기 전에는 탈북자들은 모두 반드시 걸쳐야 하는 곳이 있는데요. 바로 국정원입니다. 국정원, 하나원, 그 모든 과정을 걸쳐야만이 비로소 대한민국 국민이 되는데요. 그 과정을 먼저 설명하고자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2007년 7월 10 며칠쯤에 중국 국경을 넘어 몽골로 넘어옵니다. 7개월 동안 몽골에 있으면서 대기하고 있는 거죠. 이미 조사를 끝난 탈북자들이 남한으로 가서 국정원에서 조사를 받은 후 하나원으로 갑니다. 하나원에서 3개월 정도 또 대한민국 국민이 되기까지의 그 훈련을 받기 시작합니다. 거기에서 시민의식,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살아가야 하는 방법, 그 과정을 걸치는데 한 3개월 걸리거든요. 그 3개월 되면 비로소 탈북민들이 사회 밖으로 나갑니다. 그 사회 밖으로 나가고 있는 탈북민들이 과연 얼마나 되는지, 그 인원수가 몇십 명 될지는 모르지만 몇십 명에서 몇 명에서 몇십 명이 되겠죠. 사회인으로 나간 그 몇십 명의 그 빈자리가 있을 거잖아요, 하나원에. 그러면 국정원에서 조사를 다 끝낸 이후 하나원에 빈자리가 날 때까지 대기하고, 그 하나원에서 수료한 탈북민들의 그 나간 그 빈자리를 그 국정원에 있던 탈북민들이 하나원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3국에 있는 태국, 미얀마, 라오스, 그리고 몽골, 대표적으로 많은 탈북민들은 태국하고 몽골로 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몽골에 있었으니까 몽골에서 기다리는 거죠. 제3국에서 조사를 끝낸 사람들이 언제까지 있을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한국에 있는 탈북민들이 빨리 사회인으로 나가야만이 제3국에 있는 탈북자들이 남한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몽골에서 7개월 정도 있으면서 조사를 모두 끝내고 무한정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그 대기하고 있는데 7월 초에 넘었다가 제가 한국으로 갈 때는 2008년 2월 4일이었습니다. 한 해가 됐었죠. 저 같은 경우는 몽골에 있을 때 몽골 국경 수비대 군인들 막사에 있다가 그 막사에서 한 달 반 정도 있고, 몽골의 수도 울란바토르로 가서 거기 또 한 달 있습니다. 거기에서 집중적으로 한국에서 파견을 한 그 국정원 요원한테 1차적인 조사를 받기 시작합니다. 모든 조사가 끝나고 얘는 탈북자인 거 확실하다라는 확신을 받고 희망촌이라고 하는 남한으로 가기 위한 마지막 관문에 거기에서 또 한 2달 정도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 7개월을 몽골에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한 80명 정도의 탈북민들과 함께 살고 있었는데, 그 80명의 탈북민들 중에는 탈북 남성 같은 경우는 한 10명 정도였고 나머지 한 70명은 탈북 여성들이었습니다. 그 70명의 탈북 여성들 중에 평균 연령이 대충 한 30대 정도였는데요. 20대 탈북 여성은 별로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한 5명에서 10명 정도였고 나머지는 30대에서 40, 40대 중후반으로 왔다 갔다 하는 그 나이대였습니다. 그래서 그 희망촌이라는 곳에서 한 2달 정도 있다가 드디어 한국으로 가도 된다라는 사인이 떨어집니다. 그 사인이 떨어지고 그때 조사를 함께 받았던 몽골에 얼마나 오랫동안 있었고 그리고 얼마나 더 먼저 순차적으로 왔는지 그 순번에 따라서 한국으로 가거든요. 특별한 어떤 조사가 오래되거나 국정원이 봤을 때 아직도 탈북민이라는 거를 검증이 안 된 사람 빼고는, 혹은 그 몽골에 있으면서 뭐 싸움을 하거나 벌을 받아서 순번이 밀려나지 않은 이상은 대부분 자기의 그 순번대로 남한으로 가게 됩니다. 그 마지막 관문이라고 했던 그 희망촌에서 남한으로 가야 된다라는 사인이 떨어지잖아요. 국정원 요원으로부터 그리고 한국 정부로부터 오더가 내리면 한국으로 가야 되는데, 그 희망촌에서 바로 탈북민들이 다이렉트로 비행기를 타고 가는 게 아니고 저희 같은 경우는 그 희망촌에서 전날 밤에 움직입니다. 그 밤에 움직여서 한국으로 가기 위해서 공항 근처 한 호텔 같은 데 가게 됩니다. 그때 저와 함께 남한으로 입국을 한 탈북민들은 20명에서 30명 정도 됐었습니다. 우리를 몽골 공항 그 근처까지 호송을 하는 몽골 군인 몇 명이 저희와 함께 버스를 타고 밤에 움직입니다. 밤에 움직이는 이유가 한국으로 가기 위해서 그 공항, 그 몽골 공항 근처에 숙소에 머물러야 되는데 그 근처에 바로 대사관, 그러니까 북한 대사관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위험한 일들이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이 몇 명의 군인들이 우리와 함께 호송을 하는데, 이 30명의 탈북민들이 딱 한눈에 봐도 옷도 좀 이렇게 깨지지하게 입었고 촌스럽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눈에 확 띈다는 거죠. 그 상황에서 북한 대사관 사람들이 우리를 봤을 때 한국 사람이 되기 위해서 탈북민들이 지금 한국으로 가는 과정에 여전히 북한 정부에 봤을 때는 우리는 북한 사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언제든지 잡으면 어쩔 수 없죠. 그러니까 이 모든 거를 보호를 해주기 위해서 몽골 군인들이 몰래 밤에 이 30명의 탈북민들을 호송을 시킵니다. 그 희망촌이라는 그 곳에서 밤에 한 몇 시간을 달려서 가니까 몽골 공항 근처라는 호텔에 갔습니다. 늦은 밤 한 12시쯤 됐었습니다. 호텔에 도착을 하니까 저희들한테 제공해주는 옷들이 놓여져 있는 겁니다. 그때 당시에 제가 남자들은 한 2명, 3명이었고 나머지는 여성분들이었습니다. 거기에 이름이 붙여져 있는 거죠. 대한민국으로 가는 탈북민들은 몇 명 몇 명이다. 그 몇 명의 인원수만큼 옷이 제공되는 것 같습니다. 그 제공된 옷을 우리가 입어야 되는 거죠. 그 한국에서 보내준 옷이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7개월 동안 제대로 빨지 않았던 그 옷들 비해서는 새 옷들이고 그렇게 고퀄리티는 아니었지만 내가 지금 입고 있는 옷보다는 훨씬 좋은 옷들이었습니다. 이 옷을 입고 내일 새벽 일찍이 공항으로 가야 된다라고 통역관이 말해주는 거였습니다. 뭐 저녁을 못 먹었으니까 도시락을 챙겨왔더라고요. 그 챙겨온 도시락을 저희들은 먹고 막 마음이 들떠 있었죠. 와, 드디어 간다. 자유를 맛볼 수 있다. 드디어 나에게도 희망이 있다. 자유가 있다. 그 드라마에서 봤던 그 대한민국의 그 삐까번쩍한 그 건물들, 그리고 한국에 가면 내 마음을 녹였던 그 대한민국 그 서울의 말투, 서울의 억양 현지에서 들을 수 있고 대한민국으로 가면 그 억양을 내가 쓸 수 있겠구나. 그 늘 불법 체류자로 몰래 중국 공안들한테 언제 잡혀나가야 될지 모르는 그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는 상황에서도 남한 드라마를 보면서 로망을 갖고 있었고, 그리고 거기에 드라마 속에 등장하고 있는 연예인들이 쓰는 그 서울 말투가 얼마나 내 마음을 감동을 주고 그 내 마음을 설레게 했던 그 나라에 내가 가고 감동을 주는 그 서울의 억양을 쓰는 그 국민의 일원이 될 수 있다는, 그리고 나도 그 억양을 쓸 수 있다는 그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막 잠도 안 오고 그러는 거죠. 통역해주던 그 몽골 군인이 빨리 자라는 거죠. 아침 일찍이 날이 밝기 전 몰래 이곳을 벗어나야 된다 그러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 자라고 하고 불도 끄는 겁니다. 저는 그때 한 잠도 못 잤습니다. 지금 어떻게 잘 수 있겠어요? 못 자죠. 왜냐하면 드디어 몇 시간 후면 비행기를 타고 간다는데 어디로? 내가 원하는 그곳. 그때 당시에 19년 인생을 불안 속에 살아가고 있던 사람이 이제 곧 드디어 이 모든 삶, 불법 체류자며 가난이며 굶주림, 공포, 폭행 이런 것들이 다 없어지고 사라지는 그 나라로 갈 수 있다는데 그 설렘이 나를 잠을 쉽게 못 자게 하는 겁니다. 막 잠을 못 자고 막 몸 뒤척이고 막 그렇게 있는 상황에 어느덧 시간이 지나고 새벽 한 4시쯤 됐었습니다. 그 새벽 4시쯤 딱 되니까 호송하기 위해서 대기하고 있던 그 군인들이 들어와서 우리를 빨리 옷을 챙겨 입게 하고 나오라고 하는 겁니다. 이 30명이 되는 탈북민들이 막 짐을 들고 움직였습니다. 버스에 탔죠. 한 30분 정도를 이동을 하니까 어두컴컴한 곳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어떻게 가고 있는지 잘 모를 정도로 되게 기억이 잘 가물가물한 상황이었어요. 지금 생각하면 인천이란다. <laughs> 인천공항 아니죠. 몽골 공항으로 어떻게 비밀리에 갔습니다. 군인들이 호송하는 차다 보니까 군인들의 스카웃 받으면서 가는 거니까 어떤 제지도 없이 바로 뭐 다이렉트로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공항에 도착을 했는데 이미그레이션이죠. 일반 사람들을 관광하는 사람, 출국하는 사람, 입국하는 사람들은 모두 막 그 과정이 많잖아요. 짐 열어보고 뭐하고 뭐 이런 그 모든 거가 생략이 되는 겁니다. 그 몽골 군인과 경찰이 대기하고 있는 상태에서 저희들은 그 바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그 들어갈 때 그 공항 직원은 있었습니다. 공항 직원이 이거는 찍거든요. 여권을 찍습니다. 아직도 미스테리하고 아직도 잘 모르는 그런데 이 정부에서 탈북민이니까 어차피 대한민국 국민이 될 사람들이니까 정부하고 국정원도 정부의 기관이잖아요. 국정원에서 어떤 파일의 작업을 끝낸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몽골에서 조사를 받을 때 이렇게 머그샷을 찍거든요. 그 머그샷 찍은 것들이 박혀져 있는 겁니다. 그 20, 30명 되는 탈북민들한테 여권을 다 돌려주고 제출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받은 여권을 어떤 용도로 쓰고 있고 어떻게 제출을 하고 이게 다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 우리를 호송하고 있는 그 국정원 요원들, 그리고 법무 요원이겠죠. 법률 쪽에서 일하는 요원들이겠죠. 공무원이겠죠. 그 공무원이 우리 여권을 찍는 공항 직원 뒤에 서서 바로 서 있는 겁니다. 우리가 딱 찍고 나갈 때 총을 메고 있는 몽골 군인들도 서 있은 상태에서 바코드에 여권을 찍고 들어가야 되는 그 안쪽에는 이미 한국의 국정원 요원 한 명과 법무 공무원도 있는 겁니다. 한 사람씩 통과하는데 그냥 얼굴 뭐 이런 거 확인하는 거 없이 바로 우리가 여권을 제출하는 순간부터 찍어서 신속한 행동으로 통해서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20, 30명이 쫙 서서 갔죠. 근데 이 통과하기 전에 이 옆에는 우리를 지키기 위해서 서 있는 몽골 군인하고 경찰들이 있는데요. 한국 국정원 요원들, 우리를 보호하는 이런 요원들은 양복을 입고 있었습니다. 한국 요원들은 한눈에 봐도 깔끔하고 키가 크고 그리고 피부도 하얗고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반면에 몽골 군인들은 대놓고 군복을 입고 있었고 몽골 경찰들은 몽골 경찰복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 외에 사람들이 서 있었는데 키가 좀 작고 정장을 입고 있었는데 모르는 낯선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바로 북한 대사관에서 파견된 요원들이었던 거죠. 이 사람들은 그 탈북자들이 가는 거 보면서 과연 아는 사람들이 있는지, 그리고 자기들이 잡지 못했던 잡아야 하는 뭐 예를 들면 중국 공안들한테 협조를 구해서 잡아야 되는 주요 인물, 요지 인물들 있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기 위해서 서 있는 걸 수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그 사람들은 대놓고 몽골 군인들과 경찰이 있고 국정원 요원 공무원들이 있는 상황에서 북한 국민이니까 우리가 잡아가겠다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죠. 왜냐하면 그것도 이슈가 되고 그리고 대외 관계에서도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쉽게 나서진 않은 거죠. 단순히 북한 요원들은 지켜보는 거죠. 몇 명의 탈북민들이 이번에 남한으로 갔고 그 남한으로 가는 지금 이 탈북민들이 어떤 인물들인지 이거를 아마 그냥 캐기 위해서 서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 몽골 군인들하고 국정원 요원들도 말했던 거는 이 밤에 비밀리 탈북민들을 이동시키는 거였던 거죠. 그리고 이 사람들이 말했던 거는 공항에 가면 북한 대사관에서 나오는 비밀 요원들도 있을 거다. 그러니까 조심하고 말도 하지 말고 그냥 무조건 앞을 향해서 앞만 바라보고 그냥 통과해서 가라. 비행기 타기 위해서. 그 모든 매뉴얼을 따라서 우리는 신속하게 움직였습니다. 바코드 여권을 찍었던 승무원이 우리를 데려갑니다. 제 기억으로는 비행기가 앞에 입구부터 뭐 퍼스트가 있고 비즈니스, 이코노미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보면서 간 게 아니고 아마 뒤쪽 문으로 들어간 것 같았어요. 제 기억으로는. 왜냐면 지금까지 제가 비행기를 타보면 많이는 안 타봤지만 비행기를 탑승하는 승객들이 늘 자기가 구매한 좌석으로 가기 위해서는 first, business, economy 이렇게 지나서 가게 되잖아요. 그때 당시에 처음 비행기를 탔고 너무 경황이 없는 상태, 기억이 안 나는 부분이었을지는 모르겠지만 제 기억으로는 승객들이 많이 타고 있었는데 그 앞에서부터 가지는 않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요원들도 그렇게 하고 싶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저희들이 모든 그 승객들한테 모든 뭐 이목 끌기 위해서 first, business, economy 걸쳐서 가게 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뒤에 문이 있었는지 그 문을 통해서 탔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 30명 되는 탈북민들이 탄 곳은 당연히 economic이죠. 일반석에 탔는데 그 일반석에 탔다고 지금 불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그런 게 아니고 왜 비즈니스 앉아 얘기 아니고요. 그때는 뭐 퍼스트 있는 것도 몰랐고 비즈니스 있는 것도 몰랐고 당연히 비행기는 앉아서 가겠지라는 생각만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탄 비행기는 19년 만에, 그러니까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타는 비행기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행기 하면 당연히 의자고 앉아서 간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탈북자들이 맨 뒤쪽에 자리를 배치해주고 있었는데 그 승무원은 자기 그 고객들 돈을 지불을 하고 탄 승객들의 서비스가 끝나고 저희들한테 찾아와서 서비스를 제공해 주는 거였습니다. 제가 탄 곳은 맨 뒤쪽이 아니었고 뒤쪽에서 조금 앞에 부분이었습니다. 앞에 의자에 앉았죠. 근데 저는 통로 쪽에 앉았고 내 옆에는 바로 한국 젊은 유학생, 아무튼 젊은 여성이 타고 있었습니다. 처음 비행기를 탔죠. 근데 막 가슴이 막 바운스 바운스하고 막 가슴이 막 붕붕 뜨는 거예요. 비행기는 머리털 나서 처음 타보니까 신기한 거죠. 막 신나고 막 있었죠. 막 옆에 사람들 많고 여러 가지 국적을 가진 사람들 탔겠지만 이게 한국으로 들어가는 비행기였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여기저기 참 한국말이 많이 들려왔습니다. 주변을 두리번대면서, 왜냐면 요 좁은 공간에서 한 번에 많은 사람들 보니까 얼마나 반가웠는지 모르겠습니다. 왜냐면 지금까지 저는 그렇게 한 작은 공간에서 한국 사람들 많이 본 적은 없었기 때문이죠. 안내방송 끝나고 뭐 여러 가지 뭐 알아듣지 못할 말, 그리고 안내원이 뭐 이상한 율동하는 건 줄 알았어요. 조금 지켜보고 하니까 손동작 뭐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하고 막 이런 거 보면서 아, 이게 안내방송이구나 라는 거 곧 눈치챘었습니다. 비행기는 천천히 막 가는 거예요. 순간 붕 하고 뜨는 거예요. 근데 그 비행기가 붕 뜨는데 아랫배가 막 아프면서 막 오줌 쌀 것 같은 거예요. 난생 처음 느껴보는 어떤 그런 불편함, 그렇게 기분이 썩 좋지는 않았어요. 막 찌릿찌릿하고 막 그런 거예요. 근데 비행기가 한참 그렇게 막 계속 올라가더니 안전 궤도에 하고 가는데 제가 그때 비로소 아, 나한테 고소공포증이 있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왜냐면 늘 높은 데 있어 못 봤기 때문에 공중에 있는 순간부터 식은땀이 나고 불안하고 호흡이 좀 불편할 정도로 막 가빠지고 그러는 거예요. 내가 그때 당시에는 고소공포증이라는 단어를 몰랐기 때문에 아, 내가 뭐 높은 데 있으니까 막 무섭구나, 약간 메스껍고 그런 거예요. 막 식은땀 나고 막 불안해하고 막 눈 감고 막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 1시간 2시간 정도 가다 보니까 점심시간, 아침인가? 점심시간이 되니까 승무원이 카트를 몰고 오면서 음식을 주더라고요.
저는 뭘 먹어야 할지 모르잖아요. 고객님 뭐 드시겠습니까? 뭐 말을 하는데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 옆에 사람은 뭐 주세요, 뭐 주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거 보고 따라 할까 하다가 한국말 하면 완전 북한말이 나오거든요. 함경북도의 사투리하고 조선족 사투리 같이 나오거든요. 그 함경북도의 사투리도 굉장히 세거든요. 그럼 이 말을 하기가 부끄러운 거예요. 내가 탈북자다 이거를 노출하고 싶진 않았고, 그때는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남들한테 이렇게 뭔가를 내가 나의 촌스러움을 밝히는 거가 되게 부끄러운 나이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안 되는 몽골말을 써가지고 차간보따라고 했습니다. 차간보따라고 하면 이게 몽골말로 밥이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유일하게 몇 개 안 되는 단어 가지고 제가 통역을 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실력을 발휘해서 차간보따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승무원이어도 한국과 몽골을 왔다 갔다 하는 승무원들은 대충 몽골말을 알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밥 주더라고요. 기억은 나지 않는데 도시락 밥하고 뭐 여러 가지 닭고기 넣은 밥을 딱 주더라고요. 고객님 혹시 마실 거는 뭐 드릴까요? 라고 하길래 생각하다가 그 앞에 보니까 와인이 있어 보이더라고요. 그 와인 하나 달라고 했습니다. 그 사람은 제가 뭐 미성년자인지 뭔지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뭐 달라는 대로 제가 그때도 얼굴이 노안이었기 때문에 와인을 달라고 했습니다. 왜냐면 한국 드라마 보니까 부자들은 와인을 먹더라고요. 그래서 와인 주더라고요. 와인을 마셨는데 맛없더라고요. 그때는 제가 술을 마실 줄 몰랐기 때문에, 물론 지금도 술은 잘 안 마시지만 색깔은 빨갛게 이뻤는데 마시니까 떫고 맛없더라고요. 밥을 다 먹고 치우고 있는데 두려움이 오는 거죠. 고소공포증. 이 비행기가 계속 흔들리고 이게 땅도 아니고 일반 공중에서 날고 있는데 이렇게 흔들릴 수가 있을까? 그 정도로 막 흔들리고 막 무섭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한 3시간 비행을 해서 드디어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인천공항에 딱 도착을 하니까 승무원이 저희들한테 와서 모든 고객들이 나갈 때까지 여러분들은 나가지 마십시오 라고 하는 겁니다. 기장들과 승무원들은 모든 저희 정보를 갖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앞에 쪽에서 우리를 지금 한국으로 데려가고 있는 국정원 요원들도 지금 이 자리에 어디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딱 기다리고 있었죠. 사람들이 막 우르르 내리니까 가방 챙기고 막 내리니까 저도 이 사람들 따라 똑같이 행동을 해야겠구나 생각을 해서 일어나려고 하니까 승무원이 이미 저희들 옆에 딱 있는 거죠. 저희들한테 손질하면서 죄송합니다 고객님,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그러는 거예요. 모든 승객들이 다 빠지고 나서 한참 뒤에 까만 양복을 입은 국정원 몇 명이 비행기 안으로 들어옵니다. 기내에 들어와서 저희들을 데리고 나가는 거죠. 공항에 나가니까 일반 사람들은 이렇게 막 가잖아요. 비행기 탑승했던 승객들이랑 같이 욱 나가는 게 이미그레이션 그쪽에 나가는 게 아니고 저희들은 이상하게 뭐 이런 통로로 그냥 들어갔습니다. 들어가서 바로 나오는 순간 까만 양복을 입은 국정원 대여섯 명이 저희들한테 막 오더니 명령하듯이 빨리 움직이라는 거예요. 여권을 찍고 나오니까 까만 양복을 입었던 국정원 요원들 중 한 명이 저희 모든 여권을 압수합니다. 압수하고 바로 이 30명 되는 탈북자들을 데리고 가는 거죠. 이 까만 양복을 입은 국정원 요원들이 이 30명 되는 탈북민들을 쫙 스카우트해서 데려가니까 막 신속하게 모든 게 일사불란하게 막 일처리가 되고, 다른 사람들은 막 엄청 막 기다리고 막 대기하고 있는데 저희들은 막 옷도 막 깨재재 입고 딱 봐도 촌스러운 사람들인데 뭐 키도 크고 잘생긴 이 국정원 요원들, 누가 봐도 뭔가 요원들 같, 이 사람들이 막 20, 30명 되는 약간 촌스러운 옷차림을 하고 있는 20, 30명의 사람들을 데리고 막 신속하게 움직이고 데리고 가고 하니까 그 사람들 막 쳐다보는 거죠. 막 몇십 명, 몇백 명 되는 공항에 있는 사람들이 막 우리를 쳐다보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보면 막 뿌듯하죠. 지금 생각하면 뭐 부자들이나 유명한 사람들이나 뭐 보디가드들의 호의를 받으면서 지나가는 막 그런 거 잠깐 상상이 되기도 하고 막 그랬었습니다. 공항에 있는 사람들을 신기하게 저희들은 막 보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그 국정원 요원에 따라서 바로 공항 어디 쪽에 빠져나가니까 20, 30명을 태울 수 있는 버스가 있었습니다. 그 버스에 타고 인천공항에서 바로 쭉 가고 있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을 하고 주변을 봤을 때 처음 대한민국 땅을 밟았죠. 인천공항에 와서 어떤 그 막 감흥 같은 건 없었습니다. 왜냐면 이 지금 많은 사람들이 막 우리를 쳐다보고 있고, 그리고 이 까만 양복을 입은 이 사람들이 그냥 웃음기 하나 없이 저희를 막 일사불란하게 일처리를 해서 저희들을 막 데리고 가고 막 빨리 걸음을 걸으라고 재촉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화려한 곳이라고 할지라도 낯선 곳이라면 불안함이 오거든요. 특히 저 같은 경우는 불안한 삶 속의 연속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낯선 곳이 불안하게 다가오거든요. 그 많은 탈북민들 중에 뭐 여러 가지 프로그램에 나왔을 때 처음에 대한민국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와, 신세계다, 아름다웠다, 막 너무 멋있어갖고 눈이 뒤집혀질 정도였다라고 감탄사를 말을 하고 그러는데, 그분들은 그렇게 느꼈을지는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 약간 숨이 막히는 것 같은 그 두려움도 있었고 긴장감, 앞으로 벌어지는 일들 대해서의 그 염려가 있었기 때문에 이 주변을 둘러볼 만큼의 막 여유로움은 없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인천공항을 빠져서 드디어 우리는 국정원으로 향하게 되는 거죠. 대여섯 명 중에 몇 명은 자기 차 타고 갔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두세 명 정도의 요원들, 그 저희 20, 30명의 탈북민들을 버스에 싣고 고속도로를 향해서 달려갔습니다. 버스에 실어서 창문을 내다보고 있는데, 근데 국정원은 별로 말을 우리랑 섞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탈북민들도 버스에서는 막 얘기하고 막 그러진 않았습니다. 요즘 뭐 관광버스에 탄 많은 사람들은 관광을 떠날 때는 막 그 안에서 막 노래도 틀고 막 으쌰으쌰 막 춤도 추고 막 수다도 떨고 막 농담도 하고 그러잖아요. 제가 타서 국정원으로 행하고 있는 이 20, 30명의 탈북민들은 아마 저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의 미래, 그리고 이제 조사를 받을 때 어떤 이런 말을 해야 되고 어떻게 빨리 대한민국 사람으로 인정을 받고 나와서 사회에서 살아가야 하는가, 뭐 이런 생각을 했었을 거고, 지금 당장 어디로 가고 있는지, 이제 앞으로 어떤 일들이 발생하게 될지 이런 두려움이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저는 한국으로 왔는데 이제 어떤 일들이 나한테 벌어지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창밖을 향해서 계속 쳐다봤습니다. 내다보니까 호수 같은 뭐 바다도 보이고, 그리고 그때 제가 도착했을 때 하늘이 되게 파랬었거든요. 그 2월 4일이니까 되게 추웠었어요. 그 버스를 타고 이동하면서 새들도 보고 여러 가지 보면서 흔히 봤던 거에서 친숙함이 오는 거죠. 19년 인생을 살아오면서 익숙한 것들로부터 추억이 떠오르는 거죠. 까마귀, 새, 하늘에 날는 이런 새들 보면서 아, 쟤들도 북한에서 봤는데, 그리고 중국에 있을 때도 봤는데 남한에도 있네. 쟤네들은 어떤 국적에 이런 것도 구애받지 않고 왔다 갔다 하려나? 라는 생각도 하게 되고, 쭉 버스 타고 국정원으로 행하는 그 가는 길 동안 정기선을 많이 보고 그러면서 아, 저 정기선도 내가 흔히 봤는데 이게 아무것도 아닌데 내가 흔하게 봤던, 북한에서도 봤고 중국에서도 봤던 이 정기선, 전봇대, 아무것도 아닌 것들이 저한테는 옛날 추억을 갖게 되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뭐 아무튼 이렇게 쭉 가다 보니까 어느덧 국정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국정원에 도착을 하니까 저녁 먹을 시간이었어요. 저희들이 가자마자 국정요원이 그 짐을 아무데나 놓고 바로 식당에 들어가서 먼저 밥을 먹으라고 하는 거죠.